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화요일 아침이네요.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기쁨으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본질과 비본질을 잘 구별하지 못해서 힘들어지는 경우가 참 많이 있죠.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부모님들이 밤늦게까지 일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자녀들이 잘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고 가족이 다 행복하기 위해서 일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그 일 때문에, 그 열심 때문에 자녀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부족해지는 경우 많습니다. 또 자녀와의 관계가 좋지 않은 경우도 많이 봤어요. 차도 왜 삽니까? 좀 더 행복해지려고 차를 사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새 차를 사가지고 운전하다 보면 살짝 벽에 긁힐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자국이 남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 차 때문에 부부가 실랑이를 벌입니다. 결국에는 차에 난 기스 때문에 서로의 관계와 마음에도 기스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본말을 써서 죄송한데요. 원래 차의 본질은 뭐예요? 부부가 행복하기 위해서, 가족이 행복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인데 오히려 차 때문에 부부관계가 어려워지는 거, 차가 부부관계보다 더 중요해지는 경우가 간혹 있잖아요. 사실 우리의 삶이 행복하지 않는 이유 중에 바로 하나가 비본질이 본질을 삼켰기 때문입니다. 불행은 본질과 비본질을 구별하지 못해서 발견하지 못하기 때문에 생깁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생활이 행복하려면 본질과 비본질을 잘 구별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안식일에 배고픈 제자들이 밀밭을 지나가다가 너무 배가 고팠나 봐요. 그래서 밀을 잘라서 먹습니다. 이것을 멀리서 지켜보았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의 규정을 어겼습니다 라고 정죄했습니다. 또 안식일에 회당에 예수님께서 들어가셔서 한쪽 손이 오그라든 사람을 고쳐주시는데요. 그때도 바리새인들은 똑같은 반응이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안식일에 병을 고칠 수 있습니까? 이런 바리새인들에게 주님께서는요, 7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7절 말씀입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안식일의 본질을 설명하고 있는 말씀인데요. 안식일의 본질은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 안식일에 생긴 것은 언제 생겼냐? 애굽에서 평생토록 죽을 때까지 중노동에 시달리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쉼을 주시려고 십계명에 넣은 계명이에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의 본질은 다 잃어버리고 그저 형식만 가지고 왈가불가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에 주님께서는 영혼을 택하셨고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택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사람을 살리는 일이 먼저예요. 이게 본질입니다. 영혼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먼저예요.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1절, 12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것이 신앙의 본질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생명을 위해서 안식일을 주시는데 이 바리새인들은 율법과 규정만 가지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잘하기 위해서는 본질과 비본질을 잘 구분해야 됩니다. 교회 공동체가 건강하기 위해서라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교회에서는 이런 일도 있다고 한답니다. 교회 수련회 장소, 수련회도 가지도 않았는데 교회 수련회 장소 정하다가 싸우고 마음이 상한 교회도 있습니다. 또 성경 공부를 은혜롭게 다 마치고 나서 야, 점심 뭐 먹으러 갈까? 점심 메뉴 정하다가 마음이 상해가지고 그 다음 주에 교회를 안 나오는 성도도 있다고 한답니다. 교회 공동체의 존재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에요. 생명을 살리는 일입니다. 그것이 본질이에요. 구원이 본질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의 고정관념 때문에 멈춰서는 안 되겠죠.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의 편견 때문에 갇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나의 취향이나 나의 기질이나 나의 체면을 넘어서서 일어나야 됩니다. 우리에게 교회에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사람을 살리고 고치고 키우고 세우는 일이 우리의 본업이고 본질이 되어야 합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가 우리 그리스도인이잖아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본질, 사람을 살리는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심지어 포기하고 싶었던 인생들이 새롭게 인생을 시작할 수 있는, 여러분을 통해서 그런 영혼들이 오늘 하루 좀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셨던 대로 생명을 살리는 일에, 사람을 살리는 일이 본질이다 생각하시면서 오늘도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시고 사람을 살리는 선택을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비본질이 본질을 삼키는 그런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대로 생명을 살리는 일, 사람들을 살리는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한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한 영혼을 섬기게 하시고, 한 영혼을 사랑하여서 그들이 새로운 인생의 시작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는 영적인 가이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천 번을 불러봐도 내 눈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지신 그 십자가, 모든 물과 피 나의 더러운 죄 씻으셨네. 나를 향한 그 사랑 생명을 내어주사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심을 감사해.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